이번에는 미국의 주식시장 오늘 또 올랐습니다. 주식시장의 결과를 보기 전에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산다는 것, 주식 투자를 한다는 것은 현재 나의 직업, 직업이 없는 분들도 계시죠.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나 주식을 산다는 것은 내가 하고 있는 일 이외에 다른 사업의 세계, 다른 세계의 일부를 소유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게 주식 투자예요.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고 얼마 먹고 이거 말고 말이죠. 내가 주식을 산다는 것은 내가 테슬라를 사면 전기차 사업을 하는 거예요. 현대차 사면 현대차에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기차, 이 내연기관차. 똑같이 그 사업을 하는 것 아닙니까? 엔비디아 반도체 사업하는 거예요. 알고들 계시죠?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소유하는 방법 가장 큰 장점은 주식을 사서 보유하고 있는 것 외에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런데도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일은 그 회사의 직원들이 일을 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한 주를 사든 백 주를 사든 주식을 소유한 주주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투자하는, 주식을 소유하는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뭔가 하면 주식을 사서 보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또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할 때 그거 가지고 또 재투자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은 일하지 않고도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정말 이 지구상에서 몇 안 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한마디로 주식을 사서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시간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식을 사서 시간에 투자하지 못하고 그 숫자만 보면서 매일매일 고민에 고민, 주가가 떨어지고 말이죠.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건 나쁜 소식? 나쁜 소식 아니에요. 그러나 지금이 주식에 투자하기에 좋은 시기인지 나쁜 시기인지 알 수 있는 방법 없어요. 그 방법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주식에 투자하기 좋은 시기, 나쁜 시기, 지금이 저점이야, 바닥이야, 머리 꼭지야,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은 충분히 긴 시간을 남겨둔 사람들에게는 좋고 나쁜 시점을 아는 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긴 시간을 남겨둔 사람, 내가 앞으로 나이가 너무 많이 먹었어. 나 앞으로 삼 년밖에 못 살아. 나 앞으로 오 년밖에 투자 못해. 사실 그런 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나이가 육십 세라 그래도 팔십오 세까지 기준으로 하면 이십오 년을 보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 증시 오늘 결과 봅니다. 미국 연준이 지난해 삼월부터 시작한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을 종결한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이 시장에서 점점 늘면서 글로벌 증시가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증시에 부담이 됐던 국채금리와 유가가 모두 안정세를 보이면서 투자 심리가 다시 고조되는 분위기예요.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종료됐다는 기대가 강화되면서 국채금리는 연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을 지금 끌어올린 것은 국채금리와 유가 하락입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찍었어요. 또 국제유가가 백 달러로 가까이 바라봤다가 뉴욕 증시는 지난 석 달 연속 마이너스로 보였었습니다. 지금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다시 하락을 하면서 사 점 오 퍼센트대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국채금리가 낮아지면서 성장주들이 더 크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 국제유가가 안정화 조짐을 보이는 것도 인플레이션 우려를 불식을 시키면서 투자 심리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요번에 십이월 인도 서부 텍사스 원유 가격이 사 점 삼 퍼센트나 급락을 해서 팔십 달러 아래로 칠십칠 점 삼칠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 가격은 칠월 이십일일 이후 지금 최저 수준이에요. 이렇게 국제유가가 빠르게 안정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전쟁 확산에 따른 석유 공급 문제 리스크가 거의 사라진 가운데 중국의 경제 지표가 예상보다 크게 부진하니까 원유 수요가 줄어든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지수들 다 올랐습니다. 다우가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해서 사천삼백칠십팔입니다. 나스닥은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해서 만 삼천육백삼십구, 지금 에스앤피 오백 이 년의 최장 상승 중이에요. 칠 일째 상승 중. 나스닥은 팔 일째 상승 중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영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해서 삼천사백칠십일입니다. 연중으로 에스앤피 오백 지금 십사 점 오 퍼센트 상승 중, 나스닥 백이 사십일 퍼센트 상승 중, 에스앤피 오백보다 세 배 가까이 지금 차이의 상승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 상승률을 보면 에스앤피 오백은 연평균 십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나스닥은 연평균 십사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지금 현재 나스닥 사십일 퍼센트, 상당히 큰 상승률입니다.
올해 초부터 현재까지 상승률을 보면 평년에 비해서 상당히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이 년여 만에 지금 최장 상승 기록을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역사적으로 일 년 중 수익률이 가장 높은 십일월과 두 번째 사월, 그 다음 세 번째로 높은 십이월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랠리가 연말을 지나서 내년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의 미국 증시 흐름을 보면 금리 인상기가 종료된 직후 구 개월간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평균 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 년이 아니라 구 개월간 십삼 퍼센트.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연평균, 어, 십 퍼센트씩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상기가 종료가 되면 에스앤피 오백은 평년보다 더 많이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연방준비제도의 관계자들의 금리 전망에 관한 발언이 나왔는데 다소 엇갈렸는데 연준 당국자들은 여전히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열어두면서도 앞으로 나오는 지표에 따라 정책을 결정할 것이라는 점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오늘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 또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미셸 보먼 연준 이사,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등이 오늘 발언에서 앞으로 나올 경제 지표를 보면서 판단을 해야 한다면서도 금리를 추가로 올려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한 것입니다. 파월 의장은 최근 기자회견에서 금융시장 환경이 상당히 긴축됐다면서 이것이 연준 일을 대신해주고 있다는 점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국제 수익률이 다시 하락을 하고 있어서 파월이 이런 흐름을 어떻게 평가할지가 주목이 됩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연준의 십이월 금리 동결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게 보고 있죠. 내년 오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상 금리 인하 가능성을 오십오 퍼센트 이상 반영을 해서 일주일 전에 비해서 크게 높아졌습니다. 일부 주식 강세론자들 사이에서는 연준이 금리 인하 시기를 앞당겨야 한다는 주장도 나와 눈길을 끌었는데 대표적인 월가의 강세론자인 제레미 시겔 와튼스쿨 교수가 씨엔비씨에 나와서 부진한 경제 지표로 인해서 침체가 임박한 위협으로 다가왔다라면서 연준은 시장 예상보다 빨리 금리를 내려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시겔 교수는 당초에 침체 자체가 없을 것이라고 그랬었는데 그런 입장을 고수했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견해를 바꾼 것입니다. 오늘도 칠 일째, 팔 일째 상승하면서 빅테크주들 모두 올랐습니다. 특히 오늘은 아마존이 이 점 일삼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오르고 애플도 일 점 사오 퍼센트, 테슬라가 일 점 삼삼 퍼센트, 빅세븐들 모두 상승을 한 날입니다.